안녕하세요. 이치마치입니다. 오늘의 상황극 나도 아이돌이 되고 싶어. 시작! 아빠, 저 게임하고 싶어요. 그래라, 자, 백 원. 백 원짜리. 감사해요. 게임방에 도착. 음, 마인 땡땡 하고 싶다. 근데 돈이 모자라. 그냥 레시땡이나 해야겠다. 어, 광고네? 여러분, 오늘은 민트핑크가 슐레슐레 슐룰루 공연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슐룰룰루. 우와, 한번 가봐야지. 여긴가 보다. 짜잔, 다단, 다단. 우와, 대단하다. 나도 저렇게 됐었으면. 그래, 오디션. 아빠! 왜 그러니, 우리 딸? 저도 오디션 나가볼래요. 그래? 그럼 옷 사러 가자. 야후! 마트. 어서 오세요. 딸 옷 사러 왔어요. 그럼 골라보세요. 이건 오타입니다. 아빠, 나 이거 한번 입어보세요. 입는 중. 우와, 이뻐요. 그럼 천, 아, 만 삼천 원이요. 여기요. 감사해요. 내일 오디션 보러 가야지. 다음날. 아빠, 나 갈게. 그래. 사십 번. 네. 노래해보세요. 나비야! 탈락이에요. 두두두둔, 두둔. 탈락하셨습니다. 탈락하셨습니다. 끝!